우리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욥기 12장 말씀입니다. 욥기 12장 1절부터 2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72쪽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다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욥기 12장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욥기는 또 소발이라는 친구의 말에 대한 또 오늘 12장 대답인데요. 네, 구조를 보면 알겠지만 욥의 말이 되게 길어요. 네, 욥의 변명과 이제 대답이 상당히 깁니다. 친구들의 말보다 점점 이제 욥의 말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 또 마음에 담아뒀던 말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본문은 이 욥에게 이제 친구들이 했었던 말에 대한 이제 본인의 상처와 아픔과 이게 얼마나 큰 이제 고통인지를 먼저 또 친구들한테 호소하고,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것에 대한 독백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2절에 보면 너희는 참으로 백성이다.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너희들이 지혜의 대명사인 것처럼 마치 너네가 정말 이 모든 세상의 진리를 다 통달한 것처럼 아주 나한테 그렇게 좋은 말들을 내뱉는구나 라는 이제 비아냥인 거죠. 그래서 똑똑한 척 혼자 다 아는 친구들에게 그렇게 너네들 그렇게 지혜로우면 너네들이 죽으면 지혜도 없어지겠다, 막 이렇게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마 이 소발의 이야기들이 또 너가 잘못한 것들이 하나님한테 떳떳하면 뭐가 부끄럽겠냐라는 그런 이제 소발의 질문과 친구들의 답이 이 욥에게는 굉장히 큰 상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혜롭다 여기는 그 친구들에게 너희들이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라고 이야기하면서 5절에 보면은 너희들의 말과 행동이, 친구들의 말과 행동이 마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지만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린다. 그러니까 아픈 사람, 재앙이 실족한 자를 기다린다는 것은 이미 재앙 때문에 고통 중에 있는 실족한 사람에게 재앙이 또 닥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는 말은 아픈데 더 아프게 만드는, 상처난데 더 이제 찌르는 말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진 자를 또 넘어뜨리는 행동과 같이 이제 친구들의 말들이 그렇게 욥에게는 그렇게 좀 다가오지 않는, 그리고 오히려 더 힘들고 악이 받치게 만드는 일들인 것 같아요. 그런 걸 봤을 때 마지막 6절 말씀에 이제 욥이 이거를 좀 뒤집게 되는데, 6절에 보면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강도의 장막이 형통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들이 평안하다. 지금 이 강도랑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가 누구일까요?
지금 욥은 이걸 친구들을 가리켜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픈 사람들에게 고통 중에 있는, 그리고 무언가 뜻하지 않는, 원하지 않는 고통 중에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을 더 아프게 하고 그리고 그 마음을 더 상하게 하는 것은 강도가 폭력적인 행위로 그 물건을 빼앗는 것 같이 지금 친구들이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의 이제 이 친구들의 구조 속에 있는 건 뭐냐면 나쁜 사람에게는 벌을 주시고 착한 사람에게는 상을 주시는 이 권선징악이라든지 이 인과응보가 이 친구들의 머릿속에는 가득한 구조거든요. 근데 그 구조에 따르면 이 누군가 연약한 자들을 힘들게 하고 강도와 같이 폭력적으로 행사하는 자들은 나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뭘 주셔야 돼요? 벌을 주셔야 되는 게, 그 사람들은 진노해야 되는 게, 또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고통스럽게 해야 되는 게 맞지만 6절에 보면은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의 손에 그런 것들을 후하게 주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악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벌을 주셔야 되는 게 맞는데, 또 진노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 오히려 강도에게는 그 장막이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사람이 오히려 평안하니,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넉넉하게 주신 것이니 어떻게 너희들이 지금까지 얘기했었던 것들, 너희들이 나한테 지금까지 했었던 대했던 행동들, 태도들, 말들이 얼마나 악하고 사악한지 모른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전히 너희들에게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너희들에게 징벌하지 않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무리 똑똑하다고 한들 우리의 똑똑한 그 한마디의 말, 또 우리가 아무리 옳았다라고 얘기한들 우리의 옳은 말 한마디가 오히려 사람들에게 힘들게 하거나 더 큰 상처와 그리고 아픈 곳을 또 더 아프게 만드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고 악을 행한 사람에게 벌을 주시고 선을 행한 자에게 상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질서이긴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의 방식의 전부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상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선을 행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고 칭찬을 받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다 악을 행한 죄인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다 벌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그런 우리들을 물리치시거나 멸하시거나 진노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회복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반드시 어떤 이 지금에 나타난 현상들이 어떤 우리가 과거에 어떤 일들 때문에 나타난 결과로서 또는 과거에 어떤 잘못한 것으로 인한 하나님의 벌로서 우리가 받아들이거나 또 그렇게만 이해할 수는 없는 노릇인 거죠. 지금 이제 이 욥의 마지막 말처럼 6절의 말처럼 이제 너희들이 지금까지 나한테 대한 게 얼마나 사악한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그렇게 내버려 두시는 걸 보면 너희들이 얘기한 것들이 맞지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 시편 73편에 있는 아삽의 시처럼 나쁘고 사악하고 자기 멋대로 행하는 자들이 오히려 더 이 세상에서는 잘 살고 넉넉한 모습들을 볼 때 하나님께 그 아삽이 호소했던 것처럼 이 세상은 우리 머릿속으로 다 담겨질 만한 그런 그렇게 다스려지거나 이게 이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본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은 10절과 13절 말씀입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다. 13절에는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 16절에서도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6절까지는 친구들을 향해서 자기에게 못된 소리를 하는 친구들을 향해서 얘기했다면 7절부터는 이제 친구들에게도 말하지만 독백처럼 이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짐승에게 물어보고 공중의 세계, 즉 하나님이 지으신 이 자연 세계를 돌아보면 이 모든 것들의 죽고 사는 것들, 또는 이 생명, 이 자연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죽고 사는 것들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이래서 저 사람이 죽었고 이래서 동물, 강물이 이렇게 됐고 이제 우리의 원인과 결과에 따른 이야기들로 우리 넘쳐나는 창조 세계이지만, 그렇지만 이 모든 것에 죽고 사는 것들, 또 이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또는 우리가 최고의 지혜라고 생각하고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이 세상의 이치를 깨달았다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머릿속 안으로 제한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많은 것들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이 원인 모를 것들로 넘쳐나는 것들이 이 세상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세계조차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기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반드시 규명될 수 있는 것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를 초월해서 계신 하나님에게 이 모든 것들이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다스리심과 그분이 이 세상을 만들어 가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게 하나님의 이 손길로 다스리시는 그 방식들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한 가지 규칙과 법칙으로 결정되거나 정의 내릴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지혜로우신 하나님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목숨조차도 하나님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설명하고 이해한 대로 또는 우리가 이 땅에서 깨달았다고 한 대로 그것이 반드시 적용되거나 이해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머리를 훨씬 더 뛰어넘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12절에서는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이제 그 평서문으로 끝나요. 그래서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다라는 것으로 끝나는데, 원래는 이게 의문문입니다. 그러니까 늙은 자에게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 명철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물어본 다음에 답이 뭐냐면 13절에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늙은이라는 것은 당시에는 장로죠, 장로. 모든 인생의 모든 풍파들을 다 겪고 나서 인생의 지혜를 깨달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최고로 지혜로운 사람이 이 늙은 자, 장수한 자거든요. 이 장로예요. 이 인생의 모든 파도를 겪은 사람이 가장 인생의 지혜를 알고 인생이 무엇인지를 논할 수 있는 그 가장 지혜로움이 있는 사람이 인간에게 있어서는 그 장로인데, 그 장로에게 지혜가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13절에서 욥의 대답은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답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인간 중에 아무리 뛰어나고 똑똑하고 인생의 많은 진리를 깨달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로움만큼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로움을 가지고 인생은 이런 것이다, 인생은 너는 이래서 이런 거야, 너는 이래서 이렇게 된 거야 라는 이야기들이 우리로서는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로운 이야기일 수 있어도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거는 어리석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인생을 다스리시는 방식은 이래서 이런 것들 것일 수 없을 수도 있고 이런 원인으로 이런 결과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란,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이라는 것이 바로 이 우리의 인간의 머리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 머릿속으로 이해되지 않은 것이 당연하고, 우리의 지혜로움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념과 우리의 지혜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갇혀 계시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런 그 인과응보적인 원인과 결과의 원인에 따라 결과가 나타난다는 이런 우리들의 생각과 또는 고정관념이 하나님의 지혜로움 앞에 얼마나 무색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서도 한 번 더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속하였다라고 얘기하면서 17절부터는 예를 쭉 들죠.
지혜로운 자가 끌려가기도 하고 재판장이 어리석은 자가, 재판하는 사람이 어리석은 자가 되기도 하고 왕들이 맨 것을 풀어서 허리를 동이기도 하고 제사장들이 벌거벗겨서 끌려가기도 하고 권력자들이 넘어지기도 하고 충성된 자들이 거짓말하기도 하고 늙은 자들이 판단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쭉쭉쭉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당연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이 재판장이면 지혜로워야 되는데 그 재판장이 오히려 어리석을 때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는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또는 이 원인과 결과로는 해결이 안 되는 이야기들이 참 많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식은 오묘하고 신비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방식들이 너무나 신비로운 방식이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욥이 이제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로움을 훨씬 더 뛰어넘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서 이런 현상들은 이런 원인 때문일 것이다 라고 분석하고 또 찾아내고 발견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틀릴 수 있고 하나님의 지혜로움 앞에선 그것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중에 고통 중에 있거나 또는 어려움 중에 누군가 지체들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친구들처럼 정죄하거나 또는 너는 이것 때문에 또는 기도를 덜 했기 때문에 또 하나님 원하시는 만큼 기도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너 지금 그런 거야. 만약에 가난 중에 있다면 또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다면 너 금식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라든지 이런 무언가 원인을 밝혀서 이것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말하기를 우리는 좋아하지만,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무언가 문제가 해결된 것 같아 보이면 굉장한 큰 권위를 얻고 그리고 내가 좀 뭔가 된 것 같은 느낌들이 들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과정들은 우리의 머리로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의 고통이나 어려움 중에 당신의 이 어려움은 이래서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역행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자칫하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뛰어난 지혜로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스스로 여기는 행동과 말투일 수 있습니다. 물론 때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원인을 명확하게 지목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이런 일들이 나에게 벌어졌는지 사실 우리는 알 수 없죠. 그게 훨씬 더 겸손하고 지혜로운 대답입니다. 왜 이런 상황들이 됐는지, 내 삶에 왜 이런 일이 닥쳤는지, 또는 이런 어려움들이 잘 극복해질 것 같다가 또다시 왜 엎어지는지, 이런 일들은 우리는 사실 왜 그런지 잘 알 수 없는 게 우리들의 솔직한 대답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왜 이런 것들이 나에게 일어날까, 또는 이 상황들이 좀 괜찮아질 법하다가도 왜 이렇게 또 엎어질까 라는 생각들을 할 때마다 우리는 뭐 때문일까라고 자꾸 찾게 되는데, 그 원인들이 사실 우리가 알 수 없는 것들이 대부분이다 라는 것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이 모든 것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일어나지 않는 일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이 여전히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당신의 손에 있고, 우리가 좋고 또 평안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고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나아가 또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신뢰하는 것이 마땅할까요? 원인을 찾기보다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 이 땅에 우리의 목숨이 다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능력과 지혜가 하나님께 있고 명철과 이 모든 지혜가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알 수 없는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해야 될 또 주님을 믿는 자들의 마땅한 태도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함부로 그 원인을 재단할 수도 없고 이야기하고 결정 지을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내 삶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의 삶이라 할지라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잘 고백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붙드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욥의 고백처럼 이 친구들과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하는 그 수많은 비난과 정죄들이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친구들을 멸하시지 않으시는 것을 보니 하나님은 권선징악과 인과응보의 만의 하나님이 아닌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 이 땅의 창조 세계에서도 우리가 알 수 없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며 원인을 채 알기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죽고 사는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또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라는 것이 반드시 어떤 원인에 따라 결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현상들과 일들도 참 많이 벌어지는 곳이기에 하나님의 다스림의 방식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으로 한 가지 원리로만 다스려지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안에 또 주님의 다스리시고 섭리해 가시는 과정들이 하나님의 지혜로움과 또 주님의 명철하심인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우리에게 나타난 여러 가지 일들에 왜 이럴까를 고민하고 걱정하며 또 찾아내기보다 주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우리의 인생이 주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멈추지 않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기를 즐겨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기를 즐겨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위로와 은혜를 통하여서 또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얻고 주님의 용기와 주님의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바라보며 어려운 중에 있을지라도 기도하고 평안할지라도 기도하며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빚어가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